예, 아 그냥 말이 안 나와요 일단은.
이렇게 놓으면 30만 원씩 나가요. 믿거나 말거나인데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나오더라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 와요 저한테. 아, 선생님 이게 이렇게. 아, 그럼 잠깐만요. 양말 이렇게 바꿔보시고 피켓을 여기 두고 피켓 여기 한번 더 보세요. 한 시간 뒤 전화요. 오, 한 70만 원 팔았어요. 이게 뭐라고? 이거 제가 어쨌든 나름대로 그렇게 바닥에서 긴 시간 동안 몸소 체험해가지고 얻어낸 이제 결과거든요. 더 나은 것이 있으면 똑같이 나눠주시면 돼요.
저기 지금 빨간색 잠바 입으신 분이 지금 우리 노점 황제 황태호 사장님이신데 지금 손님 응대 안 하시고 지금 그냥 밖에 계세요. 거의 자동화로 <laughs> 돌려놓고 자동화 시스템.
손님들끼리 그러니까 상품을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제가.
맞아요. 손님들이 서로 금액 알려주시고 봉투 뜯어가시고. <laughs> 오늘 처음 그죠?
네,
오셨어요. 어떠세요? 현장 보신 거. 선배님.
설렙니다. <laughs>
<laughs> 왜 설레? <laughs> 돈 보니까?
아니 손님이 지금도 지금 많이 계시는데 잠깐 사이에 전 지금 여기 지금 9시 넘어가지고 막 이 정도로 있을 줄은 절대 생각 못했거든요. 네. 예, 아 그냥 말이 안 나와요 일단은. 빨리 하고 싶어요 저는 그냥 다른 생각보다.
사장님 지금 돈 세고 있어요. <laughs>
아니. <laughs>
스파크입니다. 작은 차라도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따라라라라.
잠깐 정리 좀만. 예.
네, 원래 다 그렇습니다. 똑같아요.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축하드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laughs> 자, 오늘 첫날이셨는데 어떠셨어요?
첫날이어서
네네.
기대 반 걱정 반보다도 걱정 80%, 기대 20%였는데 여기 코치님들 분들께서 너무 잘 도와주셔서, 그리고 사실 소감을 지금도 아직도 어안이 벙벙해서, 예, 깔자마자 그냥 막 계속 사주셔가지고 제대로 깔지도 못했어요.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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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쵸. 음, 와,
그래서 정신이 지금까지 없다가 좀, 예, 이제,
오, 와, 진짜 오늘 대박이었습니다. 와, 아니, 노점을 생각하신 게 어떤 계기로 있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 일을,
응, 응, 응.
이거는 예.
그냥 오피셜 약간?
아니야.
응, 응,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좀 빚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우선적으로 그것만 얼른 해결을 하고자 했었는데 더 큰 희망을 하루지만 보게 되었습니다.
응. 아, 아우, 그쵸. 희망을 얻으셨네요.
네, 희망을 얻었네요.
아, 음.
돈보다도 희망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 원래 목표가 오늘 얼마를 생각하셨어요?
저는 제가 객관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제 여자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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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목표가 어떻게 되냐. 어저께 같이 준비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15만 원이었어요.
아, 안 그래도 15만 원?
매출 15만 원.
매출?
네. <laughs> 정말이에요.
오늘 그럼 얼마 예상하나요?
저요?
응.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어안이 벙벙해서 가만히 안, 예, 계산이 안 됩니다.
<laughs> 네네. 아, 진짜. 자, 그러면 우리 수익 한번 같이 한번 따져볼까요?
제 돈이 11만 원이 기본적인 금액이 있었거든요.
응. 어, 네. 네네.
그거를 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빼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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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이거를
우와. 뭉탱이 어떻게 되나?
뺄게요.
네네. 한번. 네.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열, 아, 11만 원?
11만 원이 제가 갖고 왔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일단 저, 다른 데 놓고.
그럼 이 정도 있습니다.
네. 잔돈도 받았어요? 아, 역시 센스가. 잔돈 안 받는 분들도 있는데, 역시. 네, 네.
일단 이거 마지막에 하고.
네.
네, 제가 돈 세는 게 좀 서툴러서. 네. 그냥 이걸 깔게요. 1,500원.
51만 2천 원에다가,
1,500원 하면은 53, 13,500원인데
네.
여기가 다 5만 원짜리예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laughs> 제가 아까 화장실 갈 때 한번 봤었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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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와! 21.
105만 원.
5만 원짜리가.
네.
와. 자, 계산기.
저는 이렇게 나왔는데 끝난 게 아니에요.
네, 그쵸. 끝난 게 아니죠. 156만 3천 원.
이거요.
이거 얼마예요? 75만 3천.
더 해야 돼요.
더 해봐요. 얼마, 얼마.
잠시만요.
네. 크, 진짜 대단하다.
아니, 잠시만요. 75만? 근데 계좌번호 모자이크 처리 좀 부탁드려요.
네. 안 보였어요.
네.
금액만 보였어요.
네.
네.
3.6, 아이고, 1.6. 이렇게.
얼마? 230. 오!
네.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대박!
이럴 줄 몰랐어요.
와, 이거 돈 좀 보여줘요. <laughs> 돈 좀. 다 같이.
아.